빡센 시합은 항상 이제 추천하는 편이고요.
네.
어.
이기고 지고 상관없이 판정을 가면 다 좋은 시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목장갑 쓰는 bandage는 시합에서 쓸 수 있나요?
네. 네. 쓸 수는 있는데 주먹이 여기선 쓸 수 있어요.
아, 돼요. 아, 아, 아.
네. 주먹이 좀 아플, 손가락이 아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음.
저는 아프더라고요.
목장갑은 사실 그냥 그거죠. 거의 그냥 냄새 안 나는 용도.
아니, 그거 말고 이렇게 그 장갑형, 장갑형.
그러니까 예. 네. 그거 근데 쿠션이 너무 얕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아, 아.
네.
그냥 사실은 냄새 안 나는 용도밖에 안 돼요, 사실은.
아.
이야, 제가 이 두 분이 이렇게 만나는 사진을 합성을 해서 했었는데 진짜로 앞에서 보니까 네.
네.
최정훈 선수가 그렇게 작진 않네요.
네.
아,
긴장감이 흐릅니다.
네.
제가 감아준 손은 오른손입니다.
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아, 시작합니다. 김호진 KMMA 두 번째 출전이죠.
자, 책과의 사투를 마치고 케이지로 이게 1년 만인가요, 지금?
자, 네. 네. 거의, 네, 그쵸. 1년 넘었을 거예요.
음.
네. 자, 수능 끝나면 오겠다던 약속을 지킨 김호진 군. 네.
오, 아니 그런 약속을 했었군요.
네.
예.
네, 네. 자, 이제 메달 나오겠다고, 네, 저한테.
오.
아, 저 최정훈의 손 닿지 않네요.
거리 유지 잘하고 있어요.
네.
최정훈이 되게 잘 맞추는 선수인데,
네.
오. 오?
오, 무슨, 네, 옆방 들어가듯이 사이드 포지션을 탔습니다.
네. 네, 가볍게 지금 넘어졌어요.
자, 아, 너무 깔끔하게 넘어뜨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사실 저번 시합 전에, 서윤옥 전에 몸이 되게 안 좋았다 해요. 네, 장염이 생겨서.
음. 아이고야.
자, 최정훈 일어나려고 합니다.
자, 일어나지만, 바로 케이지로 밀어버리네요.
아, 바로, 아, 저 움직임, 주짓수적인 움직임은 아니죠.
네. 네.
MMA적인, 네.
네.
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파도에 슬쩍 밀려서 케이지 벽으로 흘러가는 것 같은 아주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었습니다.
네. 일어나는 거를 그냥 눌러주려고 안 하고 케이지로 붙여버리면서 그 다음을 생각하는 움직임이죠.
네.
음.
네. 구겨버렸습니다. 아, 존 존스가 생각나는
오.
네.
움직임이네요. 네.
진짜.
네. 자,
자, 저런 장신 선수가 진짜로 이불처럼 덮어서 누르고 있으면, 네.
이게 되게 의미가 있는 거죠. 네네.
와, <laughs> 다리가 기니까 저렇게 쓰네요.
맞아요.
반대 다리까지
네.
네.
닿네요.
와.
어이구.
이야, 이 그 MMA의 현대 MMA의 그 한국판 교과서와 같은 분의 아들의 시합은 어떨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네. 네.
음.
정말 교과서를 네, 그대로 네, 하고 있죠.
그러니까요.
타격으로 조금 네, 맛을 보다가 네, 기습 태클.
지금 리스크가 굉장히 낮은, 예, 안전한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top mount까지.
여태까지 시합했던 것 중에서 지금
어,
이야,
최정훈이 가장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요.
지금 어느 면에서도 자기 만족스럽게 되기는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오오오오오.
자, 깊게 매달리고 있습니다.
네, 아, 신성의 출연입니다. 김호진.
자,
자, 얼굴 노출시키고.
자, 일어나야죠. 엉덩이가 깔려 있습니다, 지금은.
네.
자, 돌고.
자, 자, 세컨.
그쵸. 네. 개구리나 바디 트라이앵글.
네.
고교과서적인 움직임이죠. 네.
네, 세컨의 말도 지시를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침착하게.
네네, 네. 자기 의견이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지시 나오니까 지시한 옵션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저 사실, 네.
야, 1라운드는 압승하네요, 지금.
자, 여기서는 바디 try보단 플랫이 좋은데, 네.
네.
지시를 잘 이행을 하고 있죠.
네.
야, 완봉입니다.
네, 1라운드는 뭐 압도적입니다, 지금.
네. 자, 하면서 지도를 받네요.
네.
네. 교과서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형의 물수발을 드는, 네.
<laughs>
아, 그러네요.
동생. 네.
아하하하.
저 동생이
와, 이 쓰리 샷 참.
형의 전화번호를 저장을 어떻게 해놨냐면 GOAT로 해놨더라고요.
와,
아.
네, 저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와.
아, 네.
뭉클하다.
네.
Go to? <laughs> 가버려.
아니요, GOAT. <laughs>
<laughs> 가버려.
아, 왜 감동 파괴해요.
네, 지금, 네, 최정훈 선수 상당히 표정이 심란해 보이는데요.
네.
그쵸. 전략 수정이 필요합니다. 그라운드 가면 안 돼요.
네. 자, 안 갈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네. 너무 멀어요.
네.
오.
그리고 케이지가
아,
생각보다 그 프로 케이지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아.
그쵸.
쓱 밀면 바로 끝입니다.
어. 자, 지금 몸을 한번 틀어봤는데 무게중심이 너무 멀리 있으니까 틀어도 날아가지 않았어요.
네.
김호진, 지금 이 시합이 이 최정훈에게 큰 레슨이 될 거거든요.
자,
그쵸.
정말 체중을 잘 실어주고 있어요.
네, 최정훈 KMMA 마이너스 78.5, 거의 타이틀 도전 순위 1순위였는데 지금 한 번에, 네,
네.
야, 다크호스로 지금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잘 돌려냈습니다, 이번에는. 하지만 또 다리가 팔을 빼야죠.
넘어가나요? 어우.
그렇죠.
네. <laughs> 케이지를 못 잡으니까 도어를 잡았습니다.
네. 아우, 다리가 참 귀찮게 들어와요.
잡아당기고.
네.
네.
아, 네, 확실히 최정훈도 지금 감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감을 좀 잡기 시작했네요, 최정훈. 네. 네.
방어 잘했죠, 이번에.
네, 그 방향을 알기 시작했어요.
네. 네, 상대방이 다리를 걸고 힘을 쓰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캐치가 되니까 어느 정도 방어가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베테랑이네요.
자, 지금 또 오늘 제 발목을 진찰해 주신 우리 뽀빠이 연합위원회 김성배 선생님께서
네.
자, 이번에
호진이 화이팅!
버티다가 넘어졌기 때문에 좀 더 크게 넘어졌어요.
예. 네네. 야, 지금 할 게 없습니다.
네.
저 기분을 좀, 네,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할 거 없는, 네. 얼마 전에 월드 챔피언, 주짓수 월드 챔피언 빅터 휴고가 저희 체육관에 와서 이제 운동을 같이 하고 갔거든요. 네네. 모든 블랙 벨트, 네, 관장님들이 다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네.
네.
아, 진짜 위로 보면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자, 이 게임은 최정훈 선수가 되게 약한 게임인 것 같아요.
신기하네요.
저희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아, 네.
왜냐면 항상 타격으로 다 이겼으니까 본 적이 없는데,
그쵸.
자, 탑마운트에서 네.
자, 이러면서 또 이런 걸 보완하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네. 사실은, 네, 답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서.
그쵸. 예.
네, 하지만 자기 카테고리가 없는 거죠, 이제.
근데 아마추어 무대가 사실 그런 경험 쌓으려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무패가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쌓는, 네, 무대가 되길 바래서 만들었는데, 오늘은 좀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뭐, 네.
그쵸. 준비한 거 지금 많이 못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다리가 안 빠져요.
네. 네, 저는 네, 생각을 하죠. 항상 네, 이렇게 지고 그만두면 파이터가 아닌 거죠, 사실은.
네.
네. 자, 이변이 없어요. 이 경기는 이변이 없이 곧 끝날 텐데 많은 걸 배우셨으면 또 그리고 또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잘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네.
오, 오, 오!
그렇죠. 저런 모습, 아, 좋습니다. 어찌됐든 방금은 김호진 선수가 오!
오!
아, 압도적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을 또 피니쉬로.
자, 네, 저 초크는 존 존스랑 또 비슷하네요.
네.
네,
지금 김성배 선생님 말씀대로 submission으로 이겼습니다.
네,
네.
네,
와.
아, 역시 제가 해준 bandage가
네, 네,
타격전을 안 했는데요?
아니요.
<laughs> 네.
Submission으로 이겼는데요?
방금 오른손으로 하자, 오른손으로 이겼죠?
알겠습니다.
네.
뭐, 초크는 한 손으로 해요?
네, 제가 일부러 좀 손목을 유연하게 감아줬거든요. 네.
네. 자, 최정훈 선수도 느낀 게 오늘 되게 많았을 거예요.
네. 네.
네네.
근데 이거랑은 별개로 약간
네.
감아주다 보니까 약간 바로 옆에 있는 최정훈 선수한테 좀 미안하더라고요, 느낌이.
네. 네네.
해설인데 약간 여기서 bandage 감아주고 있으니까.
네.
지금 아버지와 아들의 승자 인터뷰가 또
네. 네.
네.
아, 네네.
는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네.
할까 했었는데, 네.
네. 야, 부자가 이렇게 다 올라와 있네요.
네.
그 뒤에 제 얼굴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와.
네.
네.
야,